예, 질문 먼저 하십시오. 예.
초전 법륜경이 경을 듣고 이제 지금까지는 예사로 생각했는데 그 경을 듣고 모든 제자들이 또는 뭐 이런 사람들이 완벽한 깨달음을 얻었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요. 그렇다고 하면은 금방 스님도 말씀을 하셨지만은 그 밖에 더 팔만대장경이라는 것, 그보다 더 많은 경전이 있는데 각국에도 있고 한데 그런 경전은 필요가 없다라는, 필요가 없다는 아니더라도 예, 약간 그런 게 이제 그 이것만으로서도 가능하다, 깨달음이 가능하다는 이런 말씀이 될 수가 있고, 또 이 욕구가 충족이 되면은 행복한 거지 다르게 할 때 행복이 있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아니죠. 근데 이게, 예.
그 사람이 태어나면은 태어날 적에는 부모나 이런 친척, 친지들이 행복하죠. 하나의 자식이 태어나고. 그런데 이 애가 태어나면서 인체가 발달해가면서 욕구가 발달하고 어느 단계를 넘어서게 되면 쇠약해지거든요. 그때는 고통이지만은 어느 정도 발달해가지고 인격을 갖추었을 때는 다 사람들이 행복을 느끼지, 몸도 건강하고 머리도 명석하고 바라는 것도 이루어지고 그러면은 다 행복을 안 느끼지 않습니까? 그 이후로는 이제 이렇게 쇠퇴하니까 고통을 느끼고, 또 공부를 할 적에도 구십 점을 받아서 행복한 사람도 있고 또 백 점을 받아도 행복을 안 하는 사람도 있, 있거든요. 개인의 성향에 따라서 다른 거죠. 십 점을 받아도 행복을 느낄 사람도 있거든. 그거는 워낙 못하다가 뭐 빵점을 먹다가 십 점이라도 먹으면은 어느 정도의 욕구가 발달했기 때문에 행복을 느끼는 것이고, 구십 점을 받-, 만든 사람도 구십오 점을 먹거나 또 그 이상의 점수를 받았을 때는 행복을 느낍니다만 구십 점에 떨어져 버리면 아마, 아마 팔십구 점이나 팔십 점이나 이렇게 떨어진다면은 욕구가 좌절되면서 불행을 느끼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사람이 이 욕구라는 것이 발달하면서 자꾸 이제 이 행복의 도수는 좀 낮아질 수는 있지만은 그 욕구가 충족되는 그 과정이 행복이 아닌가 싶어요.
예.
그래서 무조건 하고 이제 불교의 가르침을 제가 비판적으로 안 들었는데 지금까지 그 지금 스님의 법문을 듣다 보니까 아, 조금 그런 생각이 드는데, 제가 아주 어릴 때 학생 시절에 기독교 성경을 보면은 불교를 비난한 게 사성제 팔정도를 비난한 건데, 불교는 이 세상을 고통으로 봤다, 나쁘다, 이게, 이게 무슨 그런 게냐 이렇게 이제 비난했는데, 그 말도 저도 일리가 있다고 생각하지만 기독교에서는 그러면 이 우리가 사는 세상을 갖다 행복한 세상으로 보는 건 아니거든요.
제가, 예, 알겠습니다. 예.
뭐 아담과 이브가 그걸 따먹음으로써 에덴 낙원에서 쫓겨났기 때문에 우리가 고통을 겪는 게거든요, 기독교도. 그래서 그 기독교가 모순을 안고 있다라는 생각을 했지만은, 뭐, 어째 우리 이 사성제 팔정도나 뭐 불교의 진리가 지금은 전 세상에 이렇게 거의 전파돼 가지고 많은, 많은 철학자들이 이해를 하고 있을 텐데, 이런 것에 대한 어떤 비판적인 그런 견해가 없었는가 이런 생각이 조금 듭니다.
예, 알겠습니다. 어, 그, 먼저 이제, 그, 사실은 부처님의 가르침이 굉장히 다양하죠. 다양하지만 핵심이 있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사실은, 어, 부처님이 굉장히 다양한 어떤 사람들, 다양한 어떤 지식과 다양한 상황에 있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해서 그 사람한테 맞게 법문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다양한 사람들이 있으니까 굉장히 가르침이 다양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경전이 내용이 굉장히 많아지고 또 실제로 후대에도 사실은 석가모니 부처님이 사-, 말씀하지 않은 경전이 많이 만들어집니다. 불교사적으로 보면. 근데 중요한 건 뭐냐 하면 핵심이 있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어떤 가르침이든 어떤 형태의 가르침이든 거기서 빠져서는 안 되는 게 뭐냐면 사성제 팔정도의 기본 원리에는 어긋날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이 핵심을 다 가지고서 이렇게도 어, 경전을 표현할 수 있고 저렇게도 표현할 수 있는 거죠. 그 사람마다 다 와닿는 게 다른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하나의 기준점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그게 만약에 부처님의 바른 가르침을 담고 있다면 모두 다 사성제 팔정도에 어긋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도 보면 이 쌍유따 니까야라는 경전이 있지만 이게 주제가 굉장히 다양합니다, 이게. 이것도 지금 여섯 권이나 됩니다. 쌍유따 니까야만 해도. 그렇지만 이 모든 가르침이 사성제 팔정도의 가르침이 어긋나지 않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그겁니다, 이게. 그러니까 불교에서 진짜 제대로 된 부처님의 가르침이라면 사성제 팔정도의 기준에 어긋나면 그건 부처님의 가르침이 아닙니다, 이게. 그러니까 그게 어떤 경전이 됐든 그게 바른 가르침이라면 그게 어떤 식으로 표현이 됐든 사성제 팔정도의 가르침을 다 담고 있습니다, 이게. 단지 이제 접근 방식이 다른 거죠. 요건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어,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얘기하는 욕, 욕망, 원함이 고통이라는 것은 뭐냐 하면 결국은 세상을 부정적으로 보는 게 아닙니다. 부처님께서 하신 건 뭐냐 하면 아주 현실적인 분입니다. 현실적으로 우리가 부처님의 가르침을 실천해서 명상을 하면 현실적인 고통이 줄어듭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뭐, 어, 과학적으로나 의학적으로 지금 증명이 됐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뭐 서양이나 이런 데서 보면, 특히 미국 같은 데서 보면 그 불교 명상을 많이 합니다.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지금 다른 것들로는 해결하지 못하는 사람들의 어떤 정신적인 문제들, 고통들을 명, 불교 명상을 통해서 굉장히 효과적으로 이걸 제거해 줍니다. 이것을 통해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이익을 얻고 있습니다. 이게 아주 일부만 적용을 해도. 그러니까 이거는 불교의 가르침은 고통에 대해서 얘기하는 이유는 뭐냐 하면 고통을 근원적으로 제거해서 사람들을 행복하게 만들어주게 한 겁니다. 그 우리가 삶을 살면서 즐거움이 있죠. 아, 내가 정말 애가 태어나서 아, 귀엽고 좋고 맛있는 거 보면 즐겁고 좋은 거 보면 즐겁고 하죠. 그렇지만 이 감각적 욕망을 추구해서 얻는 행복, 이것도 즐거움 있죠. 그렇지만 이 본질은 뭐냐면 빌려 쓰는 겁니다. 빚을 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나에게 더 큰 행복을 줬던 대상은 나중에 더 큰 괴로움을 줍니다. 내가 너무 좋아했던, 내가 너무 좋아하는 차가 있다는 새 차를 뽑았는데, 야, 너무 좋다 이게. 한데 누가 옆에 가다 쓱 끌어버렸어 이게. 얼마나 괴롭습니까 이게. 그 이유는 뭐냐면, 근데 그게 아니라 내가 이십 년 차던 차, 사던 차다. 온갖 때 막, 저, 뭐, 저, 페인트도 벗겨지고, 지금 온갖 때 난리가 났는데, 그런 차를 가지고 누가 한번 끌고 왔다. 아, 신경도 안 쓰이죠. 왜냐하면 내가 그걸 아끼지 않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내가 아끼고 좋아하는 건 나에게 기쁨을 주는 것은 그 나중에 그게 소멸됐을 땐 그 괴로움을 주는 겁니다. 예를 들면은 내 아주 가까운 사람이, 내가 만약에 이제 그 자녀가 있다, 사랑하는 자녀가 있다. 그럼 그 자녀가 얼마나 큰 기쁨을 줍니까, 이게. 그렇지만, 어, 그 자녀가 조금이라도 아프면 어떻습니까? 얼마나 괴롭습니까, 이게. 근데 그게 아니라 저 아프리카에 있는 애가 굶어 죽는 애가 있다. 티비에 나오는 애가 막 뭐 먹지를 못해서 다 말라서 죽으려고 한다, 지금. 그래도 좀 안 됐다 하지 그렇게 괴롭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대상이 나에게 그렇게 행복과 기쁨을 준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부처님께서 이걸 보셨던 거예요. 감각적 욕망을 충족시키는 어떤 행복은 기본적으로 빌어 쓰는 겁니다. 이게. 지금 백의 기쁨을 받았으면 나중에 백, 백오를 나중에 토해내야 됩니다. 이게. 비치는 겁니다. 근데 욕망을 버린, 그러니까 여기서 얘기하는 팔정도를 통한 명상을 통한 이런 가르침을 통해 실천하면 뭐냐면 이거는 빌려 쓰는 게 아닙니다. 밖의 대상과 아무 관계없이 내 내면에서 행복을 생산해내는 겁니다. 이게. 돈을 계속 저축을 하는 겁니다. 이게. 그러니까 사실은 이건 세상에 없는 거예요. 이게. 불교 명상을 통해서 느끼는 어떤 내면에 생긴 행복감은 세상에서 우리가 얻는 욕망을 충족시켜서 얻는 종류의 행복하고 사실은 완전히 다릅니다. 이게.
그러니까 사실 훨씬 차원이 높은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이런 것도 좀 경험해보면, 아, 이런 세계가 있었구나. 야, 세상의 괴로움이 굉장히 줄어들고 있구나. 훨씬 더 평화로워질 수 있구나. 이런 걸 느낄 수가 있죠. 실제로 명상을 자기가 잘하든 못하든 꾸준하게 하는 사람 있잖아요. 부처님 가르친 대로 꾸준하게 하루에 삼십 분을 하든 한 시간을 하든 이걸 꾸준하게 한 사람은 누구나 스트레스가 줄어듭니다. 이게 어떤 증명하는 거죠. 이게 이론적으로 뭐 어쩌고 저쩌고 하기 전에 실제로 실천을 하면 그 사람의 고통, 스트레스가 훨씬 줄어듭니다. 그러니까 이게 궁극적으로 우리가 뭐 깨달음이 이르지 않아도 현실적으로 굉장히 도움됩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오히려 이제 불교 같은, 불교의 전통이 깊은 우리나라보다 뭐 미국이나 유럽이나 이런 데서 훨씬 불교 명상에 관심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들이 불자라서 그런 게 아닙니다. 거기 교회 다니는 사람도 많이 합니다. 이게. 그 이유가 뭐냐면 그만큼 현실적으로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오히려 그냥 아주 염세적인 가르침이 아니라 아주 실용적이고 현실적인 가르침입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